도요타 시에나 차량 파워뱅크와 주행 충전기 설치 후 테스트합니다. 차종은 시에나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자, 뒤쪽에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파워뱅크, 원래 순정 스타터 배터리가 뒤쪽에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옆에 측면에 지금 설치되어진 게 셀링크 주행 충전기, 겹쳐서 보이시죠? 셀링크 네오 플러스 주행 충전기이고요. 원래 순정 배터리, 여기 옆에 퓨즈 박스와 여기 있는 90 양면 잭은 뒤에 인풋 잭과 아웃풋 잭을 두 개를 서로 연결을 하면 점프 기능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악어 집게나 이런 걸 필요하시지 않아도, 없으셔도 양쪽을 연결해서 일반적인 급속 충전은 아니더라도 기본 충전을 하면서 점프 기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별도로 만들어 드렸고, 그냥 테이프로 살짝 붙여 놓은 상태입니다. 빼서 꽂으면 되는데 좀 분실하거나 나중에 찾을 일이 별로, 이게 점프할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 묶어 드렸고요. 예, 요거는 닫으면 이제 이쪽은 닫히는 거고, 자, 파워뱅크는 라이트를 좀 끄고 셀링크 네오 200 파워뱅크입니다. 2kg를 다 쓸 때를 대비해서 잭은 두 개를 껴드렸고요. 뒤쪽으로는 굵은 4게이지로 이렇게 결선을 해서 꽂았다 뺐다 하고 쓰실 수 있도록 해놔 드렸고요. 인버터 켜서 지금 인버터를 통해서 지금 전자레인지가 돌아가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냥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돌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13V까지 떨어지긴 하지만 인버터를 통해서 전자레인지 그리고 커피포트 등을 쓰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전자레인지는 꺼 놓고요. 셀링크 네오 플러스를 어플을 통해서 셀링크 네오 어플을 실행을 해서 보시면 지금 96% 28.3A 충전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28.2A 96%까지 됐고 충전 예상 시간 16분 남아 있네요. 이렇게 해서 충전이 완료되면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충전 완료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100%로 뜨게 되고요. 파워뱅크가 차량 실내에 있거나 외부에서 쓰실 때도 어플을 통해서 먼 곳에서도 다 배터리의 잔량과 충전량과 모든 걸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인버터를 켜놨는데 인버터를 꺼주시고 충전을 지금 안 하는 상태로 놔두면 16분에 28.7 소비를 하게 되면 충전을 빼고 소비를 하는 양을 가감을 한 상태에서 내용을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버터를 켜게 되면 충전 시간보다 방전량이 이제 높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방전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요. 예, 방전량이 나오죠. 예, 충전 후 완충이 된 상태로 되고 방전량이 70A 정도, 이게 700W 정도 되니까요. 아마 그 정도 인버터의 효율까지 다 빼면은 사용할 수 있는 양과 사용 시간을 대략 계산해 주게 됩니다. 네. 셀링크의 장점은 다른 게 없습니다. 일단 충전, 방전 모든 것을 어플을 통해서 먼 곳에서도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는 이제 전용 주행 충전기로서 충전이 완충이 되면 자동으로 멈춰주고 과열이 되면은 팬이 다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뱅크의 경우도 2km를 연결을 해서 쓰셔도 내부에 이제 쿨링 팬이 있어서 과열이 될 경우에는 식혀주는 기능이 내장되어져 있고, 이퀄라이저도 기본 내장이 되어 있어서 별도의 배터리 밸런스를 보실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차종은 시에나 차량이었고요. 셀링크 네오 200 플러스 그리고 셀링크 네오 플러스 주행 충전기까지 설치해 드렸고요. 테스트 마치겠습니다.